안녕하세요. 저는 태성에스엔이 항공방산팀에 근무하고 있는 이종원 매니저라고 합니다. 오늘 이 열린 세미나에서 작년에 Fluent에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인 PyFluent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PyFluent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yFluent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파이썬과 Fluent의 합성어입니다. 따라서 PyFluent의 등장으로 파이썬 환경에서 Fluent의 제어가 가능해졌습니다. Ansys는 최근 들어 PyAnsys라는 Ansys 제품들을 위한 파이썬 생태계를 구축하였으며 지속적으로 파이썬을 이용한 제품군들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PyFluent 역시 PyAnsys의 생태계를 구성하는 하나의 제품군이며 파이썬 환경에서 다른 Ansys 제품으로의 상호 연결 및 호환이 가능합니다. PyFluent는 파이썬 기반으로 작성되었지만 기존의 Fluent Scheme과 저널 개념과 유사해 이들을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비교적 쉽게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파이썬은 아시다시피 무수히 많은 패키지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GUI 환경 구축에 사용되는 tkinter나 PyQt, 그리고 최근 많은 이슈의 중심인 TensorFlow와 같은 머신러닝 관련 패키지들, 또한 데이터 처리에 빠질 수 없는 NumPy와 Matplotlib과 같은 다양한 패키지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파이썬을 잘 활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들 패키지들이 익숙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PyFluent를 잘 활용을 하면 이러한 다양한 파이썬 패키지들을 이용을 해서 Fluent의 무한한 확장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Fluent도 PyFluent라는 패키지를 통해 파이썬의 다른 패키지들처럼 사용될 수 있으며 결국 파이썬이라는 언어 하나로 무수히 많은 파이썬 패키지들과 Fluent의 연결이 가능하고 상호 제어가 가능해지게 됩니다. 이러한 PyFluent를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약간의 제약사항이 있습니다. 우선 PyFluent는 Fluent가 아니기 때문에 Fluent의 설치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이때 Fluent의 버전은 2022R2 이상 버전을 설치해 주셔야 PyFluent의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Fluent 2022R2 버전이 설치되어 있는 장비에서 PyFluent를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을 확실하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PyFluent 및 PyAnsys 관련 자료는 지속적으로 Ansys에서 업데이트 중입니다. 구글에서 PyAnsys를 검색하시거나 우측 하단의 링크로 접속하시면 관련 매뉴얼 및 예제 소스 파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PyFluent 패키지 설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yFluent는 Fluent 설치 시 자동으로 설치되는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직접 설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우선 앞서 언급드렸던 것처럼 Fluent 2022 R2 버전 이상이 설치되었다고 가정하고 PyFluent 설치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는 파이썬의 설치, 둘째는 파이썬의 패키지인 PyFluent 설치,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딩을 편하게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개발 도구의 설치입니다. 우선 파이썬의 경우 파이썬 버전이 3.7에서 3.10 버전까지만 사용이 가능하며 해당 버전은 파이썬 공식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PyFluent의 설치는 CMD 창에서 pip command로 설치가 이루어지며 마지막으로 개발 도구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원하시는 것으로 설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Visual Studio Code와 JupyterLab이 있고 여기서는 JupyterLab 설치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이썬 설치는 3.7에서 3.10 사이 버전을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파이썬 공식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파이썬 설치 시 유의해야 할 점은 설치 화면에서 Add Python to Path에 체크 표시를 해주셔야 환경 변수 설정이 자동으로 적용되어서 파이썬의 원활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파이썬 설치가 완료되면 pip라는 파이썬 패키지 관리 시스템을 업데이트 해주셔야 합니다. 파이썬의 패키지들은 pip를 통해 통합 관리가 이루어집니다. 윈도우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 설치 파일을 따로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pip는 이와 다르게 명령어만 알면 그 명령어 입력만으로 손쉽게 패키지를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패키지 설치 전에 pip 업데이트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윈도우에서 명령 프롬프트 또는 CMD 창을 열어주셔서 pip install upgrade pip라는 명령어를 입력해 주시면 이제 pip를 업데이트 해 주실 수 있습니다. Pip를 업데이트 해 주시면 이제 파이썬에 대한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PyFluent 설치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ip를 이용해 PyFluent 패키지 설치를 위한 3개의 명령어를 입력해 주시면 설치가 자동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앞에서 pip를 업데이트 할 때와 동일한 방법으로 명령 프롬프트 창에서 화면에 있는 3개의 설치 명령어를 하나씩 입력해 주시면 PyFluent 관련 패키지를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PyFluent 패키지 설치가 완료되어서 이제 PyFluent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테스트를 위해 명령 프롬프트 창에 파이썬을 입력해 보시면 파이썬이 실행되고 파이썬 코드를 입력해서 PyFluent 패키지를 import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코딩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무래도 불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발 도구로 설치를 해주시면은 조금 더 코딩 작업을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개발 도구의 한 예로 이제 JupyterLab의 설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JupyterLab 설치는 앞서 Fluent 패키지를 설치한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pip 명령어를 통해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pip 설치 명령어를 명령 프롬프트 창에 입력하면 손쉽게 JupyterLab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JupyterLab 설치가 완료가 되면 명령 프롬프트 창에 JupyterLab이라고 치는 것으로 JupyterLab 개발 도구를 실행시키실 수 있습니다. JupyterLab이 실행된 화면입니다. 첫 화면에서 노트북 항목에 파이썬을 선택하면 파이썬 개발 도구 환경을 불러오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듯 개발 도구까지 설치를 하시게 되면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PyFluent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개발 도구의 선택은 사용자 취향 차이이기 때문에 파이썬을 지원하는 환경이기만 하면 어떤 것을 사용을 해도 괜찮습니다. 만약 처음 파이썬을 사용을 해보시는 유저라면 방금 설명드린 이런 JupyterLab이나 Visual Studio Code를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PyFluent로 작성된 코드와 코드 작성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PyFluent는 파이썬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파이썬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필요로 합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파이썬에 대한 내용보다는 PyFluent의 구조적인 측면과 Fluent 저널 및 TUI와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화면을 보시면 파이썬 언어로 작성된 PyFluent 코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소스 코드는 NCS에서 제공하는 예제 파일로 PyNCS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PyFluent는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Fluent에 접근을 합니다. 하나는 파이썬 방식, 그리고 하나는 Fluent TUI 방식입니다. 파이썬은 객체 지향 언어이므로 두 번째, 세 번째 박스를 보시면 solver라는 객체를 이용하여서 이제 객체 지향 방식으로 작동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박스를 보시면 solver 뒤에 TUI라는 단어가 있고 그 뒤에는 우리에게 익숙한 TUI 명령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Fluent TUI에 익숙하신 분들은 좀 더 손쉽게 PyFluent를 이용해서 Fluent 제어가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PyFluent는 그 구조가 Fluent 저널과 매우 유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알 수 있듯 이제 Fluent 저널과 PyFluent로 작성된 스크립트 구조가 굉장히 유사할 뿐 아니라 클래스나 method 이름도 Fluent 저널과 거의 유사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빨간색 박스 안을 보시면 언어적인 특성에 따른 입력 방식이 조금 다른 것을 제외한다면 동일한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Fluent 저널을 사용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어렵지 않게 PyFluent 스크립트를 작성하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TUI 입력 방식도 몇 가지 룰만 기억해 주시면 TUI와 거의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면 알 수 있듯 solver.tui. 이후의 스크립트는 TUI 명령어와 구조가 동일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4개의 룰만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요. TUI command의 슬래시는 PyFluent에서 점으로 표시, 그리고 TUI의 그 대시 표시는 PyFluent에서는 underbar로 입력해서 바꿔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TUI 명령어 뒤에 입력값은 PyFluent에서는 string 값으로 입력되기 때문에 따옴표 또는 쌍따옴표 안에 쉼표로 구분하여 차례대로 입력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또한 간혹 TUI 명령어에 붙어있는 물음표 기호가 있는데요. 이 물음표 기호는 PyFluent에서는 제거를 하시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PyFluent를 이용을 해서 저만의 GUI로 재구성하여 Fluent를 구동하는 앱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떻게 작성이 되었는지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UI 앱 개발을 위해서는 GUI 프레임워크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GUI 프레임워크를 이용을 하면 GUI 레이아웃, 즉 버튼과 텍스트 입력 창들을 구성할 수 있게 도와주고 이들을 이제 파이썬 코드와 연결해서 버튼을 클릭하거나 텍스트를 입력하는 등의 행위를 할 때 이 명령을 실행시켜 줄 수 있습니다. 파이썬이 보유하고 있는 GUI 프레임워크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고 그 각 도구들마다 장단점이 존재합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tkinter와 PyQt를 이용하여 개발한 GUI 앱을 소개해드리고 두 가지 GUI 프레임워크로 작성된 앱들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yAnsys 홈페이지에 있는 예제 소스 코드를 기반으로 GUI 앱을 개발하였으며 우측 그림은 tkinter로 작성된 GUI 앱입니다.
GUI 앱의 내부 코드 구조는 우측 그림과 같습니다. 이 구조는 tkinter뿐만 아니라 PyQt에서도 거의 동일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우선 가장 최상단에는 파이썬의 기본인 import 라인이 존재하고 여기서 사용하고자 하는 패키지들을 불러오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GUI 앱을 구성하는 클래스가 존재하고 GUI 앱 내용에 포함될 내용들은 이제 이 클래스 안에 작성되게 됩니다. 클래스에는 초기화 함수인 init 함수와 그리고 나머지 실행 함수들로 구성이 됩니다. Init 함수에는 GUI 앱이 실행되었을 때 초기 상태, 즉 GUI 레이아웃 정보가 입력되게 되고 버튼과 같은 각각의 요소들은 이제 실행 함수들과 연결이 되어서 버튼이 클릭되었을 때 해당 실행 함수가 실행을 되는 그런 원리로 작동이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코드의 최상단에는 이제 import 라인이 위치하여서 여기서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패키지들을 import 하게 됩니다. 클래스 안에 init 함수는 초기화 함수로 GUI 앱이 최초 실행되었을 때의 상태를 정의하고 보시는 바와 같이 창의 크기, 버튼의 위치 정보와 같은 GUI 레이아웃 정보가 입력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의 예로 버튼 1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1번은 이제 bc work file이라는 실행 함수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 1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bc work file이라는 함수가 실행이 되게 됩니다. 실행 함수로 넘어오게 되면 앞에서 하나의 예로 들었던 버튼 1과 연결된 bc work file에 대한 함수를 정의하게 됩니다. 버튼 1이 클릭되었을 때 실행될 명령이 bc workfile 함수 내에 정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이처럼 GUI 앱의 코드는 GUI 앱을 구성하는 그 클래스 내에서 하나의 초기화 함수와 여러 개의 실행 함수로 구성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tkinter로 작성한 GUI 앱과 PyQt로 작성한 GUI 앱을 비교한 그림입니다. 상대적으로 tkinter로 작성된 앱이 레이아웃 측면에서는 조금 투박해 보입니다. 하지만 파이썬 표준 라이브러리이기 때문에 PyQt처럼 별도의 설치가 필요하지 않고 쉽고 간단한 GUI 앱을 제작할 때 활용을 하시기에 좋습니다. 반면 PyQt 같은 경우 Qt Designer라는 디자인 tool이 따로 제공되기 때문에 GUI 작업에 굉장히 용이하고요. 조금 더 세련된 디자인으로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면 PyQt의 경우 PIP를 이용해서 따로 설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뒤에서 PyQt로 작성된 GUI 앱 시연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PyFluent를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UI 앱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이제 GUI 앱에서 입력되는 입력값들이 Fluent에 그대로 입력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해석까지 진행을 하면요. 해석에 대한 결과도 사용자의 입맛에 맞게끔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PyFluent와 PyFluent를 활용한 GUI 앱 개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PyFluent는 파이썬을 이용을 해서 Fluent를 제어할 수 있는 파이썬 패키지이고, 이를 이용을 하면 파이썬이 갖고 있는 방대한 자원을 활용을 해서 자신만의 Fluent customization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아마 이 열린 세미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도 파이썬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좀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Fluent 저널과 TUI를 사용하신 분들이라면 비교적 PyFluent에 쉽게 접근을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고, 앞으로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통해서 더 다양한 기능들이 PyFluent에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이번 기회에 한번 파이썬을 도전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